응. 천재말. 아, 잠깐 생각났는데, 나 27살 때 미쳤네. 나 아직도 20살 마인드 산 7년 누가 모은 거냐? 미친.
응?
아니, 나는 아직도 20살 마인드로 막, 데 누가 7살 더 먹은 거냐고.
응.
미친 27. 잠깐만, 오빠, 1시간 반 뒤면은, 순사님 나이가, <laughs> 잠깐, 잠깐.
왜? 그거 하면 뭐 갑자기 내가 뭐 갑자기 팍 늙나?
남친 나이가. <laughs> 아니, 그건 아닌데, 앞자리가 바뀌니까?
그게 그거예요.
왜요?
왜냐면 벌써 늙어 있기 때문이지.
뭐지, 이거? 부캐행이랑 중간 기원어 블레이범이 있네.
음.
야, 블레이범 위에다가 막, <laughs> 지마, 이 미친놈들.
네.
탐나에서 다들 새해 마지막 날에 같이 돌리 새해 편 남았다고 연말에 보도블록 갈아엎는 거.
어이.
나 자유로 껐을 텐데.
자유로 껐다고?
자유로가 그건가? 그냥 움직이는 대로 시점 바뀌는 거?
응.
아, 그럼 안 껐어.
개꿀.
왜?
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다가 차 타러 오는 놈 죽이고서 파밍하고서 가고 있어.
왜?
<laughs> 누가 날 쏜다.
응?
진짜 게임은 대기 타는 사람이 너무 유리해.
그러게. 통곡의 다리만 해도 유리하잖아.
그치? 맨날 리플레이 기능이 맨날 꺼져 있었거든, 심심하면. 왜 그런가 했더니 리플레이 저장 버튼이 죽을 뻔했네. 리플레이 저장 버튼이 그 뭐지?
응,
Alt F10이거든? 근데 리플레이 기능을 끄는 게 Alt Shift F10이야.
응,
근데 FPS 게임 하다 보면은 총 쏘는 게임 하다 보면은 뛰잖아.
응.
뛰는 게 Shift란 말이야. 그럼 보통 항상 누르고 있어. 있긴 있는데 그걸 최종 보스로 해야 되나?
누구? 카야바?
칼바는 아니고
응.
그 누구였더라? 푸 있잖아.
응.
걔가 무슨 용병회사 직원인데 그 회사의 상사?
이게 죽었구나. 사장님?
어?
사장님?
어?
뭐, 사장님?
사장님? 아니고 부장님 정도 되려나?
뭔 차이야.
아무튼 그렇습니다. 나오자마자 이름 까먹었어.
누군데, 이름이?
나오자마자 퇴장했기 때문에 별로 상관없어.
가브리엘 밀러?
아, 그래, 그게 게이브리엘.
왜 게이브리엘이야?
원래 그렇게 발음하잖아, 가브리엘.
그런가? 독일어잖아.
잠깐만.
음,
또 이상한 놈이 내 집에 와가지고 집에 들어왔어. <laughs> 난 2층에 있고 1층에 있고.
음, 음. 또 카페, 또 카페에서 보내.
큰일 났다. 잘못하면 니한테 차 뺏기는데.
응.
없애버렸어.
잘했어.
하나 더 있었어. 죽을 뻔했다.
아이고.
What?
10명 남았겠네.
그러네.
아, 젤다 그러고 보니까 나 그 역해옷?
어,
그거 받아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.
그게 뭐야?
역해옷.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그 여자 옷 입어야만 갈 수 있는 데 있잖아.
아, 그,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아무튼 그 여자 마을.
음, 여자 옷 걷어야 되는데.
저기 사람이 있네? 차잖아.
지치고 힘,
사람이 아니잖아. 겁나 무섭네.
지치고 힘들게 기대. 그대 내 곁에.
뒤질 뻔. 네?
아, 취한다.
꾀잉.
취한.
개꿀? 자리 개꿀?
음.
못하고 돼?
어?
못하고 돼?
되는 거야, 조금씩. 어디에 있는 거야? 자기장이.
4명 남았어.
화이팅. 추워.
나한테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네.
뒤는 안 봐도 돼.
뒤는 안 봐도 돼.
확실해.
어. 변태가 엄청나게 삥 돌아서 내 앞으로 왔지 않는 이상은 안 봐도 돼.
애초에 뒤에 있었을 가능성은 없어.
내가 뒤에서 왔거든.
아, 그래?
음.
쉣.
하지만
쟨 나와야 되고 나 안 나가도 돼.
아,
어디서 쏘는 거야?
추워.
건물 안에서 쏘는 것 같은데?
따고.
그래. 나와야 돼, 쟤는.
유리한 거 봐라. 안 나오는 거 같다. 어차피 일로 와야 돼.
응. 쟨 죽었어. 무섭지? 엄마! 미안해. 잘못했어.
온다고.
어, 미쳤네.
한 방에 가겠다, 이거. 오.